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푸드올로지의 에너지붐입니다. 아르지닌 고함량으로 장어의 삼십이 배 정도라고 해요. 아르지닌은 신진대사 활성화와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성분이고 꾸준히 먹으면 활력 개선과 피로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흡수가 빠른 액상 타입이고 아미노산 십 종이 함유되어 있어서 아르지닌의 흡수를 도와줍니다. 체질에 상관없이 누구나 먹을 수 있고 쓴맛이 없는 레몬맛이어서 탄산수에 타먹기에도 좋았어요. 아르지닌은 운동하는 분들이 먹는 줄 알았는데 피로하거나 지치고 활력이 떨어질 때 먹어주면 신경 쓰는 일이 많은 날에도 피로가 덜해요. 새벽부터 고단한 일정이라 가족이 다 같이 에너지붐을 챙겼어요. 활력이 떨어질 때 에너지붐 한 포로 피곤함을 줄이는 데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.